심우도 제1장 세계의 발생과 소멸. 아니, 색을 식별한 다음은 안의 기능과 색의 기능을 조건으로 안에서 식별하는 기능이 생겨난다는 뜻이다. 세 가지 기능이 조건적으로 결합하여 시각 접촉의 과정이 일어난다. 접촉을 조건으로 시각적 명색이 식별되어 나타난다. 이때 색은 안과 색을 지칭하고 수상행은 안과 색에 대한 수상행이다. 오온을 조건으로 육처의 시각적 과정이 전개된다. 청각 영역 내지 정신 영역에서도 이와 같은 청각적 과정 내지 정신적 과정이 전개된다. 의식과 지각이 있는 이 몸 안에 존재의 세계가 발생하고 소멸한다. 안의 기능은 시각하는 기능이고 색의 기능은 시각되는 기능이다. 시각하는 기능과 시각되는 기능을 조건으로 식별하는 기능이 생겨난다. 이 세 가지 기능의 결합을 접촉이라고 한다. 기능이 결합되어 구조가 형성되고 그 구조 속에서 의식 과정이 시작된다. 의식 과정 속에서 색과 수상행이라는 명색이 산출된다. 이렇게 시각 영역에서 식과 명색, 즉 오온이 구성된다. 나머지 청각 영역 내지 정신 영역에서도 이와 같은 작용이 일어난다.